Let me fall, let me climb. There's a moment when fear and dream must collide. Someone I am is waiting for courage. The one I want, the one I will become will catch me. So let me fall if I must fall. I won't heed your warnings. I won't heed. Let me fall. If I fall, though the phoenix may or may not rise, I will dance so freely, holding on to no one. You can hold me only if you too will fall.
네, 엄마. 아침부터 어쩐 일이에요? 저 출근? 떨리긴. 내가 어리네요. 발령지 바뀌는 게 처음도 아닌데요, 뭘. 그리고 제 직속 상사가 학교 선배예요. 너무 걱정 마시라고요. 알아서 하니까. 알았다니까요. 엄마, 나 늦었어요. 그만 끊어요.
민우 유치원 데려다 주러 나왔어. 지금 버스 기다리는 중.
한 장 받아가요. 안에 사탕도 들어있어. 새로 오픈했습니다. 한 장 받아가세요.
어, 사탕? 아줌마, 그거 사탕이에요?
아, 맞아.
저도 그 사탕 주시면 안 돼요?
아이고, 그래. 너도 하나 받아가라. 엄마랑 꼭 먹으러 와야 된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맞아.
엄마, 나 이거 봐. 나 사탕 받았다.
그래, 그래. 그럼 거기서 보.
수박.
어머, 민우야! 민우야, 정신 차려봐!
무슨 일이에요?
모르겠어요. 애가 갑자기.
아, 이게 무슨 지병 같은 게 있는 겁니까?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
일단 119요. 어서요!
아, 네. 네, 여기 공서역 버스 정류장 앞인데요.
저산소증으로 인한 어지럼증으로 혼절한 것 같은데 천명과 피부염증 반응도 있고 아나필락시스인가?
아이 입속에 뭔가 있어요. 아, 아몬드 사탕 같은데요?
어머! 얘가 언제 이런 걸!
알레르기는요? 아, 이게 알레르기 반응이 있나요?
아, 네. 견과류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럼 이 사탕 때문에 우리 아이가...
사탕으로 알레르기 반응이 온 것 같아요. 일단은 숨쉬기 편하게 기도부터 확보할게요. 아, 다행히 자가호흡은 가능한 것 같아요.
의사신가요?
아니요. 의대 2학년이에요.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별 말씀을.
뒤에 남학생도 정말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아닙니다. 뭘 이 정도로. 치료 잘 하시고 다음부터는 조심하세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문 닫겠습니다.
아, 겨우 한숨 돌렸. 어? 어? 저 가방. 어, 도둑? 가방! 가방이야!
어? 내 가방!
거기서!
야, 이 도둑놈아!
이봐! 에? 놓쳤다.
아유, 아야야야. 이 망할 자식. 가자마자 너부터 잡아넣는다. 어?
아, 괜찮아요? 일어설 수 있겠어요?
고마워, 학생.
아, 많이 다치셨네요. 병원부터 가야겠어요.
괜찮아. 사무실 들어가서 치료하면 돼.
택시비는 있으세요? 가방째 도둑 맞으셨잖아요. 아, 제가 교통비라도.
아니야, 괜찮아. 택시 타고 가서 전화로 직원 나으러 가면 돼.
아, 상처 더 날 텐데. 여기서 간단하게 약이라도 바르고 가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택시 타면 사무실 별로 안 멀어.
방금 봤어? 엄청 심하게 넘어졌던데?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빨리 떠나야 될 것 같거든. <laughs> 아무튼 정말 고마웠어, 학생.
아, 저기, 그래도, 아, 괜찮으려나?
아, 걸을 때마다 쓰라리다. 이 가방 도둑놈, 내가 여기 CCTV 다 뒤져서라도 너 꼭 잡고 만다. 그나저나 사무실 번호가 뭐였더라? 저장해뒀어. 어쩌! 핸드폰도 가방이랑 같이 뒀었는데? 설마 이 새끼가 핸드폰까지 싹 다 가져간 거야? 망했네. 망했어. 발령받고 첫 출근이라 사무실 번호 아직 못 외웠는데. 어쩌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택시비 받는 건데. 갑자기 없던 자존심은 왜 세워가지고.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저기 학생? 거기 잠깐 서보시게. 한 번만 더 쪽팔리자.